이제 최채흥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최채흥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늘 최채흥 선수가 어제 원태인 선수였다면 오늘은 최채흥 선수가 마운드 위에서 보여준 그 혼신의 역투는 삼성 팬들의 가슴을 좀 뜨겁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.
네.
어떻습니까?
오늘 좀 타이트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좀 승부욕도 생겼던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소리 지르는 일이 좀 많았습니다.
네. 예.
<laughs> 그 외람된 얘기지만 그 승부욕이 혹시 그 전 LG전에서 <laughs> 했던 그것도 들어가요?
네. 네, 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<laughs>
아.
그때 홈런을 맞은 부분이잖아요.
예.
네네.
그 홈런에 맞은 거에 대한 울분이에요? 아니면 실투에 대한 부분이에요?
실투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.
실투. 아.
아마도 최채흥 선수의 그 눈물이 오늘 경기에 이 최고의 피칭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했는데 특히나 오늘 종반부 들어서부터는 좀 볼 하나하나를 뿌릴 때마다 최채흥 선수의 엄청난 기합 소리가 야구장을 가득 메웠거든요.
네. 네. 네.
네, 좀 악력이 좀 힘이 빠진다거나 뭔가 몸에 좀 부담이 됐다거나 뭐 이런 내용은 있었나요?
네. 아니요, 없었습니다. 그게 소리가 지르게 되는 게 좀 밸런스 부분이나 좀 힘 써지는 게 잘 써져서 나오는 거라 초반에는 좀 그게 어려워서 안 나왔던 겁니다.
예.
그 오늘 슬라이더를 보면 특히나 좌타자 바깥쪽으로 가는 슬라이더가 어쩔 땐 빠르게 가고 어떨 땐 조금 느리게 가는 두 가지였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.
네. 네. 네, 네.
혹시 강약 조절을 좀 하셨어요?
네, 오늘 좀 구속이 초반에 안 나오다 보니까 좀 강약 조절을 했었는데 그리고 후반에는 또 공도 잘 가고 해서 그게 좀 더 플러스 된 것 같습니다.
예.
그게 8이닝 완벽투의 비결이었나요?
민호 형의 리드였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기승전.
아니 어떻게 어제 원태인 선수와 똑같은 얘기를 하시네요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민호 형이 꼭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네, 아, 그렇군요. 오늘 경기 최채흥 선수가 정말 이 경기에 대한 집중력과 꼭 이기겠다라는 그런 강한 집념이 느껴지기도 했는데 상대방 투수 선발 투수인 신민혁 선수도 굉장히 잘 던지는 경기였잖아요.
네네. 네네.
좀 뭔가 두 선수 간의 미묘한 그런 자존심 싸움도 있지 않았을까 싶었어요.
오늘은 꼭 이기고 싶었고 또 방어율도 저랑 비슷한 선수였기 때문에 좀 지고 싶진 않았습니다.
네. 아, 자, 뭐 이종열 위원 또 뭐 물어보시죠.
아니, 그러니까 그 승부욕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
네.
결국 마운드에서 내가 상대 타자한테 지려 하지 않고 또 상대 투수에 대해서 이기려고 하는 그 원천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?
예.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자, 최채흥 선수가 오늘 경기 뭐 끝내기 상황이 됐을 때 뭐 어떤 느낌으로 좀 바라보셨는지도 뭐 들어보고 싶은데요.
네. 저는 제 승리보다는 팀 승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또 끝내기 찬스가 왔을 때 꼭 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
네.
그게 다였습니다, 오늘. <laughs>
아,
자, 그러면 끝으로 팬분들을 위해서 최채흥 선수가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이제 좀 날씨가 쌀쌀해지기도 했고 그러면서 좀 가을 야구가 조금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좀 이게 저도 컨디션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이번 가을 야구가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 형들도 지금 너무 잘해주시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번 가을에 성적 꼭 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앞으로도 오늘 경기와 같은 최고의 투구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